우리 조후 이야기할 때 겨울생이 화가 있어서 조후를 맞춰요. 맞죠? 겨울생이. 그런데 여름생이 수가 있어서 조후를 맞추라고 했어. 그런데 겨울에 해자축월에 태어난 사람이 무조건 병화를 봐야 된다고 했어요. 그렇잖아요. 그리고 이게 안 되면은 그래도 우리가 갑목이라도 을목이라도 뭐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그리고 사오미월에 태어난 사람이 더우니까 무조건 계수를 봐야 되는데 이게 안 되면 임수든지 또는 경신금으로 보라 했단 말이에요. 그럼 이거 차이가 뭐냐는 거지 이제. 이거 차이가 뭐냐면요. 여름생이 겨울을 봤다는 거는 끝까지 가본 거예요. 근데 또 그러면 선생님 또 봐. 그 선생님이나 저나 좀 많이 비슷하게 생겼죠. 그죠? 똑같은 천간에 있는 것이는 거의 비슷하지. 똑같이 있죠. 그죠? 이렇게 있고 임수가 있고 이렇게 축토 이런 게 자수를 쓰잖아. 이렇게 수를 쓰는 사람과 저는 경금이 잘 안 써요. 이렇게 못 써요 또. 왜냐하면은 이게 없으면 이거 쓰겠지만 이거 있는데 이거 말라고 쓰는데 이런 사람이 가지고 있는 조후가 안정된 거랑 선생님 아까 전에 이야기할 때 이렇게 선생님은 금기가 강하거든. 이렇게 이런 사람이 조후가 금으로 이렇게 된 사람의 차이가 똑같이 이게 여기가 돈을 많이 번다 여기가 돈을 많이 번다 이야기하기에는 굳이 여기보다 내가 돈을 더 많이 벌어요. 남는 거 딱 보면은 이렇게 재산적인 부분이 훨씬 더 많은데 마음이 여기는 한 번씩 이렇게 여름생이 수가 있으면 좌우충 좌우충 하니까 아, 이만하면 됐다라는 생각을 해요. 아, 이만하면 됐다. 나 한번 쉬어요. 쉬러 가야지. 쉴 때가 있다는 뜻인데 그렇다고 여기 을유가 쉴 때는 없을까? 여도 쉴 때 있어. 금으로 쉴 때 있는데 내가 안 쉰다는 뜻이라. 내가 안 쉰다는 뜻이에요. 없다는 게 아니고 내가 안 쉬는 거고 여기는 항상 일을 하면은 의 선생님 있잖아. 이렇게 막 열심히 일하죠. 우리 같은 사람은 강의하고 상담한 사람인데 막 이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 그날은 막 상담도 많고 강의도 많고 막 밥 먹을 시간 없이 바쁘잖아. 그러면은 저는 이런 거 책 같은 거 있잖아. 그죠? 던져 놔보고 아무도 모르고 막 무조건 나가기 바쁘다. 정리는 두 번에 무조건 도망이에요. 이건 도망. 이건 도망이에요. 너무너무 더운데 도망갈 데가 있더란 뜻이에요. 도망갈 데가 있는 겁니다. 원래 특히 선생님도 을목이잖아. 이런 을목이 이렇게 수가 있으면은 도망갈 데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을목이 북성처럼 떠다닌다 하잖아. 근데 여기는 없는 게 아니고요. 마음이 도망갈 데가 없어요. 그러니 벌써 마음이 여기 선생님도 보면 봐요. 벌써 병화 이렇게 있죠. 예, 을목 있다고. 근데 저도 여기 병화 있는데 위에 있는 것이는 거의 이거 빼고는 이거 비슷하지 않나요?
아니 똑같잖아. 여기 그럼 이거 빼고는 똑같잖아. 그리고 5월에 을목이나 미월에 을목 어차피 더운 을목이. 그죠? 근데 우리 원로 보면 똑같단 말이라. 그런데 마음이 이 목적에 대한 게 강한데 해도 해도 아무리 해도 뭐가 부족해. 그러면은 조금 더 열심히 사는 사람이에요. 여기는. 이걸 뭐 구도를 분석을 하면 여기는 그래도 정경을 쓰고 여기는 을병을 쓰는 건 차이는 나요. 그거는 또 뭐 어떤 직업상 뭘 쓰느냐. 여기 같은 경우는 기술이 들어가고 막 그러는 건데 그거 차이 나는데 그거 이전을 떠나서 여름에 수를 사는 사람과 똑같습니다. 이거랑 똑같은 이야기예요. 해자축 겨울에 병화 쓰고 갑목 쓰는 사람의 차이가. 이 말은 충대 있죠, 이렇게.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끝에는 이까지 왔단 뜻이에요. 아, 내 여기가 꼭지점 있잖아. 이까지 왔네. 그래서 벽을 치고 다시 또 다시 올라가는 거니까 이런 경우에는 원래 하는 게 이렇게 명리가 있으면 여기에다 자꾸 한 개를 더 붙여요. 좌우충 될 때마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을목이 병화로 키워나가는 겁니다. 어차피 천간에 을목이 병화가 이렇게 있으면 둘 다 키우는 거예요. 무조건 있잖아요. 을목이 병화로 햇빛을 받아서 경금을 따는 거고 키우는 건 맞는데 이건 맞아. 이건 맞는데 이 모습이 있으니 키우더라도 여기는 중심이 딱 있다고 하나가. 뭐냐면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거 제 거니까 명리가 있겠죠. 명리라는 어떤 뭐 이제 그 실전 명리 뭐 상담 이런 게 있겠지. 여기에서 좌우충 이까지 했으니 새로운 게 하나 붙고, 그러니까 좌우묘유가 그렇다 했잖아. 좌우묘유는 충이 되면은 원래 기둥에서 한 개씩 한 개씩 그냥 붙는 거예요. 이렇게. 이 기둥이 없어지진 않아. 그러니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나는 명리에서 이런 부분 요까지 간다고 생각했어. 그러니까 뭐 봉사단 하나 만들어야지 하면 만들어줬잖아. 그러면 아 됐어. 그리고 또 그러면 명리 봉사단 만들어. 그럼 명리 아카데미 하나 만들어야지. 또 아카데미 만들었어. 그러니까 요 선이 있다는 뜻이에요. 이게 어느 정도 선이. 그래서 요까지 하고 또 만들고 또 만들고 하니 이 나무에서 자꾸 한 개씩 붙는 거예요. 이렇게 확장하고 키운다는 뜻을 이야기하는 거고, 여기 같은 경우는 수가 없잖아. 끝까지 안 갔단 말이에요. 그러니 내 마음이 이게 아닌 것 같아. 보면 선생님 지금 요리, 쿠킹이죠, 그죠? 또 이런 쪽으로 좀 연구도 하고 연구실도 있고 또 이런 또 강의하잖아요. 그리고 선생님이 또 부동산 공부도 열심히 또 해. 터가 있어 그런가. 이것도 한번 해봐. 또 이거 말고 또 다른 것도 할걸요, 선생님. 또 뭐 많을걸요. 그러니까 <laughs> 자꾸 한다니까. 그러니 이게 선생님이 수로 이제 가는 게 아니고 금으로 가니 을목이 경금만 보게 된다면은 그냥 좋은 거예요.
여기는 열심히 일하다 다 팽개치고 아휴 좀 쉬어야지 하고 푹 진짜 쉬어요. 영 가버려요. 쉴 데도 있다는 건데 여기는 쉴 데가 없으니 우리가 그렇잖아. 쉴 데 없으면 가는 거예요. 계속 하는 거예요. 계속 하는데 화가 수를 못 봤다는 거는 내 마음이 시원하지 않잖아. 똑같잖아요. 한여름에 더워 죽겠는데 완전히 시원한 얼음굴에 들어가는 거. 되게 더운데 완전히 얼음굴에 들어가 나왔다 본 사람은 아유, 시원 됐네. 아이고 시원하네. 다시 시작해야지 이 뜻이에요. 아, 다시 또 다른 거 이제 시작하는데 내가 시원해 본 적이 있으니 너무너무 더운데 너무너무 시원해 봤으니 이때까지 했던 거에 대해서 이게 뭐 안 하겠다는 생각은 없어. 확실히 시원해 봤으니까 그럼 다시 또 시작하는 거라 재개하는 거라. 우리 한여름에 등목하는 거죠. 등목. 옛날에 이런 등목 했잖아요. 막 땀 흘리고 있잖아요. 이렇게 막 시원한 게 뭐 이게 뭐고 이거 이렇게 펌프락 하나? 옛날에 시골에 보니까 막 이렇게 펌프질 해가지고 시원하게 등목하면 아 시원해 하고 또 일하잖아. 이게 똑같은 건데 여기에는 그만큼 안 시원했다는 뜻이에요. 그 말은 내가 만족이 안 된 거라. 만족이. 그러하니 이 병화를 쓰는 모습이 진짜 상관을 쓰는 겁니다. 다른 것도 없을까 이렇게 보는 거예요. 여기는 이게 을목이 병화를 쓰는 모습이 폐인, 상관 폐인하는 거예요. 그거 차이예요. 그래서 똑같아요. 여기도 똑같이 해자축월에 화를 보면 좋다는 거는 여름에 수를 보면 좋다는 거는 내가 이렇게 살다가 시원한 걸 봤으니 나이가 들면서 그냥 이렇게 좋은 아줌마 같고 후덕해지는 거예요. 이렇게 마음이. 근데 여기는 계속 이제 그렇지 않으니 뭔가가 끝까지 가지 않았으니 후덕한 것보다 계속 내가 더 벌어야지, 더 해야지, 더 해야지 하니까 이 사이즈는 더 커져요. 이게. 회사 사이즈는 더 커져요. 근데 마음적인 부분은 좀 더 커지는 거고요. 우리 보면 여름생, 겨울생을 왜 자꾸 조우 이야기하면은 마음적인 부분 좀 가잖아요. 마음 불편할까 봐 이야기하는 거 아닌가? 그게 조우거든요. 여름생, 겨울생. 여기 같은 경우도 화가 있으면은 넉넉한데 목이 있으면은 이만큼 따뜻한 것까지 못 가봤단 말이에요. 그래서 해자축월에 천간에 갑월이 있으면은 진짜 열심히 삽니다. 아, 진짜 열심히 살아요. 근데 병화까지 가버리면요. 할머니 이만하면 됐어 하고 자기 스스로 누르라 그래요. 똑같아요. 이렇게. 이제 이게 해자축월에 뭐 이거 아까 이거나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우 이야기 할 때 그 여름생은 계수, 또 겨울생은 병화라고 이야기는 하나 막상 이렇게 뚜껑 열고 살아가는 모습 보면요. 그 전 단계 갖고 있는 사람이 훨씬 부나 귀가 더 높아요. 현실적으로. 근데 현실적으로 더 높다는 끝까지 가는 거예요. 끝까지. 끝까지 가보자. 가도 가도 목이 말라. 이래 되면 가도 가도 목이 마르고 가도 가도 추워요.
이거 해소가 안 됐다는 뜻이라 이제. 그래서 조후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자꾸 이제 금을 키우려고 하는 거잖아. 이렇게 금 키우려고 하니까 좀 사이즈 키우고 사이즈 키우고. 그리고 또 지금 이렇게 미월에 얼마 같으면 이게 지금 선생님 사실 월지가 편재잖아요. 그죠? 재성을 많이 이제 하고 있기 때문에 돈 버는 수단은 여기가 훨씬 좋죠. 돈 버는 수단은 좋죠. 근데 이런 건 있을 수 있다. 수가 없으니 미월의 을목이 금으로 쓰고 수가 없으니 선생님이 선생님한테 물어봐야 돼. 이제 물어볼 때 내가 얼마 정도 벌고 몇 평 정도 사무실이 있고 직원을 얼마나 가져야지 내가 이게 있잖아, 그죠? 이렇게 마음이 이제 이만하면은 됐다라고 생각할 것인가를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그거 없을 거예요. 그죠? 무조건 해야 되니까 계속 계속 높은 거예요, 그냥. 근데 이렇게 있으면요, 요까지 선이 있다니까, 선이. 그러냐, 됐다, 막. 그러면 또 쉬자고 쉬었다. 또 다른, 또 해가 또 선이 있고 선이 있고 이렇게 된다고. 그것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 든 거라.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사람을 못 믿겠다 이야기하는 거는 보통 아까 얘기했잖아요. 이렇게 조후가 되면은 넉넉하다 있잖아요. 그럼 이러면은 사람 있는 것보다 사람이 그냥 이야기하는 게 그냥 이래 사는데 이래 되면요, 끝까지 안 가봤잖아. 믿음이 없는데 덜하다니까. 또 그런 사람만 붙어요, 또 보면. 그래도 선생님 이거 목도 많네. 그래도 뭐 겁재 없어가 다행이다. 비견이 있으니까 항상 함께 하자, 함께 하자 이런 건 있겠지. 그거 차이입니다. 조후 볼 때 여름생과 겨울생의 그 차이는. 그런데 항상 제가 이렇게 이야기 드리는 거는 우리 공부한 거 다르게 막상 오픈해 보면은 우리가 이야기하는 여름생의 겨울보다 여름생의 가을 것이 있는 거 금으로 쓰는 사람이 훨씬 부자예요. 근데 그 마음속이 어떤 마음인가 하는 걸 좀 아셔야 된다고 이제 이렇게. 요거 차이입니다. 이게 보면은.